윤창중 칼럼세상 TV, 윤칼세 티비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삼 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티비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평산 문 씨와 처럼회 단합대회예요. 정말 어제 기가 막힌 일이 있더만요. 여러분, 민주당의 처럼회라고 알죠? 이건 완전히 좌파 이 뭐 쓰레기들, 쓰레기들 장사꾼들이지. 참 정말 제가 민주당에 대해서 언급을, 논평을 가급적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논평할 가치가 없다고 보는 거지. 네? 처럼회. 야, 기가 막힌 현근, 현근택 변호사. 과거 추미애 법무장관 때 그 아들, 추미애 아들 그 황제 휴가 변호했던 현근택이. 이야. 그 다음에 권인숙이. 에? 부천서 성고문 사건 그 이름도 어, 찬란한 거룩한 권인숙이. 어? 김남국이, 김용민이, 그 다음에 그 이준석 같은 그 저 왜 청년 발의하는 장경태, 그 다음에 왜 저 거지같이 뭐 달고 다니는 그, 어? 이건 명예훼손이 아니야. 박주민이. 이자들이 어제 저 평산에 문재인 집에 가가지고 평상에다 수박 놓고 먹으면서 어? 이런 거 하면서 이런 거 하면서 사진 찍어서 올렸어. 정말 이자들이 벌을 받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해산해야 돼. 응? 이거 완전히 약 올리는 거지. 그 앞에서 시위 집회하는 이른바 보수 우파의 행동파들. 어? 내가 정말 형편만 좋으면 정말 수박이라도 좀 날, 어? 보내고 싶어. 그러면서 수박 까먹으면서 뭐 엄지척하고 인증사진 찍어서 올렸어. 참, 내가 그걸 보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네? 인수위원회 당선자 시절이 두 달이고 그 다음에 대통령 역할한 게 두 달인데 총 네 달이야. 도대체 뭐, 뭘 했냐 이거 뭘. 어? 그냥 문재인은 완전히 이 좌파의 호메인이야. 이 친삼을 살겠다. 어? 개떡 같은 소리 하더니 지금 완전히 지금 떠들어라 이게 떠들어라. 어? 한번 좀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도대체 문재인, 문재인을 윤석열 대통령이 언제까지 저렇게 사저정치를 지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둘 것인지. 에? 이거 정말 어떻게 되냐 말이야 이게. 하. 아니 이런 일이 이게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게 이게 정권 교체를 왜 했냐 이거야. 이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해가지고 어 김건희 여사가 아무리 뭐 어? 영부인하고 뭐 어쩌고 뭐 대통령 뭐 부통령 역할 한다고 하고 어쩌고 뭐 눈꼴 싫었고 이준석이 보고 싫어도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은 어? 문재인을 감옥에 보낸 거 아니냐. 어? 그래도 참 그건 잘한 거다. 뭐 이런 소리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참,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야. 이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르겠냐 이거야. 어? 아니 문재인이가 자기 집에다가 메밀, 메밀꽃을, 메밀을 심었다는 거 아니야. 메밀을. 어? 이게 완전 아방궁이야. 드디어 우리 집에 메밀꽃이 피었습니다. 이야. 네? 어떻게 했 정말? 응? 이거 정말 어떻게 되냐고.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기까지. 처럼회라고 보수 우파들이 정말 이가 알려하는 사람들. 황운하, 김남국이, 김용민이, 어? 지금 지들이 가지고 좀 단합대회를 하고 있잖아. 아니 그 노무현 대통령이 그 양 뭡니까? 진영에 내려가가지고 자기 손녀 어? 자전거 태우고 달리고 뭐 이러면서 생태 어? 농사하겠다 어쩌고. 이명박 대통령이 가만히 안 뒀잖아. 이건 지금 내가 볼 때는 이명박 대통령보다 더 이건 어? 샤. 지금 좌파 단합대회 장소 어? 완전히 문재인이가 지금 거기 가서 뭐라고 있냐면 신당 차렸어요. 문재인 신당. 문재인 신당 차렸지. 자, 어떤 면에서 말이죠. 좌파가 부럽기도 해. 어? 지금 문재인이가 여러 가지로 어렵고 뭐 이렇게 보인 것 같으니까 거기 내려가가지고 단합대회 하잖아. 어? 단합대회. 보수파는 뭐냐?
대통령 하다가도 어? 그 대통령 때문에 지가 국회의원하고 장관하고 권력의 단물 다 빨아먹었는데, 아, 저 사람한테 더 이상 신세질 게 없다. 이제 뭐 총선 공천도 끝나고, 어? 이제 뭐 지방선거 공천도 이제 뭐 신세질 일도 없다. 그냥 탄핵시켜버리잖아. 그게 박근혜 대통령이지. 그게. 그게 지금 이명박 대통령의 신세고. 저는 이렇게 봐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백약이 무효예요. 그 첫 번째가 대통령 실장 김대기를 잘라서 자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보수 우파 정권이라고 하는 색깔을 복원해야 돼. 그거와 동시에 뭘 해야 되냐? 바로 문재인하고 이재명을 처벌해야 돼. 그 처벌하지 못하면 윤석열 정권의 존재 의미가 이제 다 끝나요. 그 거기 윤석열 정권의 존재 의미에 기대를 걸었던 이 보수 우파가 완전 철수해. 그러면 윤석열 정권은 이제 무너지는 거야. 네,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민주당과의 전세가 역전이 되는 상황이 온다 이거지. 그게 아주 불길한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언론이 이미 눈치를 채고 차기 대선 후보를 지금 거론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 자, 여섯 번째입니다. 박근혜 육성 언제 나올까? 참 이건 정말 여러분들 제가 요것을 한 십 분, 한 이, 삼 분 여러분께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정말 윤칼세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때로는 참 정말로 아, 안타깝고 측은한 마음을 제가 갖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순간이 제가 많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좌파 정권은 뭐 정권을 말아먹었던 어쨌든 간에 그래도 가가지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어? 옛날 얘기도 하고 또 윤석열 욕도 하고 어? 그 다음에 무슨 뭐 이재명이라는 인물이 있어가지고 뭐 개딸들이다 뭐 양아들이다 뭐다 해가지고 저들끼리 모여서 자축도 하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예? 지금 문재인 보세요. 완전히 사저정치. 어? 사람들 불러다가 밥 먹고 사진 찍어서 올리고 어? 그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문재인이가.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가 계실 때에 사 년 구 개월 동안 단 두 번, 두 번 침묵을 깨고, 첫 번째가 뭐냐면 아, 추가영장이 발부됐을 때 법치라는 이름의 정치 보복은 나로서 끝내주길 바란다. 이야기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전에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태극기 세력이 뭉쳐라. 이야기한 적 딱 두 번뿐이잖아요. 그때 대한민국의 이른바 보수우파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침묵을 지키는 것은 그래도 감옥에 계시기 때문에 침묵으로 지금 자신을 웅변하는, 웅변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위로를, 그 뭐 자위했던, 자위, 위로했던 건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대구에 내려가신 지가 삼월 이십사일에, 삼월 이십사일 대구 그 관, 사저, 사저에 들어가실 때 한마디 하고서, 그 다음에 유영하 지지 선언을 하고서, 그거 외에는 지금까지 사, 오, 육, 삼 개월 보름이 되는데 단 한마디가 없는 거예요. 단 한마디가. 네?
어떤 뉴스도 나오지 않는 거야. 어떤 소식도 나오지 않아요. 정말 성질 급한 사람들은 완전히 돌아버리겠는 거야, 지금. 네? 도대체 박근혜 대통령이 건강이 어느 상태인지, 응? 그리고 지금 침묵을 지키는 이유는 뭔지, 여기에 대해서 최소한의 설명을 하는 게 나는 도리라고 본다고. 예? 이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기개와 절개를 논의하기 전에 그 논의하는 문제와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예요. 도대체 박근혜 대통령 건강이 어느 정도인지, 어? 그리고 지금 왜 침묵을 하는 건지 본인이 직접 어떤 말씀을 하셔야 할 거 아니야, 말씀을. 응? 그리고 뭐 유영하 변호사, 유영하 변호사가 뭐 대변인도 아니고, 유영하 변호사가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 가지고 뭐 나와서 뭐 설명할 수 있는 자격도 없는 거야, 사실. 그렇다면 박근혜 대통령 본인이 내 건강이 지금 어느 상태고, 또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에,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런저런 이유가 있습니다. 응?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지금 벌써 두 달 반이 되는데, 사, 오, 아니죠. 삼월 이십사일이니까 사, 오, 육, 세 달 반이 되는데 아무 얘기도 없는 거야. 네? 아니 제발 납두세요. 아니 내, 냅둘 수도 있, 있지만은 이게 정말 답답하지가 않아요. 응? 박 대통령이 감옥에 있을 때는 감옥에 있기 때문에 그랬다고 하지만 지금 나와서 이 대명천지에 에스엔에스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다 소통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또 침묵을 석 달 반 동안 사, 오, 육, 어? 칠, 석 달 반 동안 침묵을 이어가는 그 이유가 답답하지 않냐 이거야. 이건 박 대통령에 대해서 뭐 비판적이든 긍정적이든 그 논의를 떠나서 예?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의 이 국정 운영이 굉장히 잘한다. 어? 그런 것도 아니고 완전히 죽을 쓰고 있고 말이야. 이러다가 정말 윤석열 정권이 또다시 이 촛불 광란에 휩쓸려 가지고 불행에 빠질 것 같은 그 불길한 예감이 계속 들고 있는 거 아니야. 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침묵을 깨고 최소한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는 좀 본인이 직접적으로 설명하는 게 나는 이게 최소한의 도리라고 봐요. 무리한 요구가 결코 아니다. 응? 네. 아, 여러분들 의견을 좀 다 올려보세요. 그래요. 독특한 캐릭터다. 이게 전부 다 비판적인 게 아니야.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한테 정말 간곡히 요망하는 거야. 그러면 대한민국 보수는 과연 어디에 기대해야 되느냐. 이거 이 얘기거든, 지금. 윤석열로서 막 돌파구가 생기고, 어? 국민의힘이 말이야. 어? 정말로, 어? 야, 정권 교체 잘했다. 어? 윤석열을 찍지 않은 보수파까지도 후회할 정도로 말이야. 그렇게, 어? 국정 운영을 잘 한다면 이해가 돼. 그럼 그렇기 때문에 박 대통령이 자리를, 음? 만들어주기 위해서 침묵한다는 이유가 되는데 지금 다 죽쓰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까지도 지금 입 다물고 있고 저쪽 문재인 사저에서는 매일매일 떠들고 있고 말이야. 제가 참 모처럼 만에 이런 쓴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건 박 대통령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빠르면 빠를수록 빨리 이 문제에 대한 국민들의 그 지지 세력에 대한, 대해서 궁금증을 좀 풀어주기를 정말 나는 바라는 바예요. 육성으로. 네. 그런 이제 고언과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건 저는 정치 평론의 영역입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갖고 있는 두 가지 확신이 있어요. 그걸 정리해서 여러분께 오늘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확신을 저는 아직까지도 갖고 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감옥생활 기간 중에 그 국민들의, 국민들이 보내주신 그 편지에 대한 답장, 팔만 오천 통의 편지가 왔는데 그 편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그 답장을 했잖아요. 그 답장이 저는 진심일 것이다, 거짓말이 아닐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요. 그게 만약에 거짓말이라면, 네? 이거 보세요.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 쓴 자신의 답장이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박근혜 대통령이 사라진다면, 그러면 이건 뭐 실없는 사람이거나 사기꾼이거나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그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인물이 아닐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다 이거야. 그런 확신이. 응? 여기서 무너질 리가 나는 없다고 봐요. 근데 지금 우리 윤칼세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중에서도 박근혜 대통령이 이러다가 그냥 말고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정리를 하는 거예요. 네? 여기에 실린 박 대통령의 이 답신, 그건 한마디로 피눈물의 절규입니다. 첫째가 뭐냐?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쓴 답장 내용을 내가 정리한 거예요. 네 가지로. 진실은 훗날 역사의 법정에서 밝혀질 것이다. 네? 영장 추가 발부할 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진실규명을 다짐했어요. 진실은 훗날 역사의 법정에서 밝혀질 것이다. 진실규명하겠다는 거야. 두 번째, 거짓말로 세상을 속이고 선동한 자들은 언젠가는 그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이게 뭐냐면 권성동 장제원이가 이명박 대통령이 검찰에 잡혀갈 때에 그 이명박 대통령 논현동 사저 앞에서 권성동 장제원이가 눈에 들어오더라. 이 여기에 대한 답변이야. 거짓말로 세상을 속이고 선동한 자들은 언젠가는 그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이명박 세력에 대해서 던지는 말이었어. 이게. 세 번째, 제가 대한민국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할 것이다. 명예회복하겠다는 거야. 네 번째, 모든 것이 때가 있고 그 때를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다 그랬어. 타이밍이 타이밍이야. 이 네 가지를 얘기했는데 그럼 이 네 가지가 전부 다 거짓말이다? 자신이 지킬 못할 이야기를 한 거다? 나는 박 대통령은 그럴 리 없다고 보는 거지. 그럴 리 없다고 보는데 왜 지금 침묵하고 있느냐? 그래서 이 침묵을 깨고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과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나는 박 대통령의 도리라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박 대통령이 그런 어? 실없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두 번째 확신이 뭐냐? 나는 바로 박정희 대통령의 딸이라는 거지. 네. 박정희 대통령의 딸이라는 거야. 박정희 대통령, 혁명화 박정희 대통령의 딸로서 이 수많은 약속을 지키지 않고 그냥 정계에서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진다? 대구에 내려가는 것은 그냥 조용히 여생을 보내기 위한 것이다? 이건 아닐 것이다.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틀림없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실망할 필요도 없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틀림없이 그 약속을 지킬 것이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건강회복에 매진을 하고 있고 또한 그런 그 대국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정치 세력을 모을 것인가. 정치 세력화에 지금 골몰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준비한 걸 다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우종창 기자가 제작한 그 위대한 침묵이 전국에서 지금 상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관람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종창 기자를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오후 네 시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신뢰할 수 있는 우리 김태우 어, 전 통일연구원장님을 모셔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이 처하고 있는 안보 현실에 대해서 정말 어, 진중한 어, 토크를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 바라고요. 어, 마지막으로 윤칼세 티비 시청을 위해서 운영에 여러분 적자 운영을 여러분들이 좀 타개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슈퍼챗 보내주신 분들 제가 한 분을 빼먹은 적이 있는데, 아, Great Silence. 아, 죄송합니다. 네네. 자, 여러분, 아, 이따 오후 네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 자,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나가주시고, 오늘 시청해 주신 분들, 그리고 자발적 구독료 도서 주문 여기를 통해서 해 주신 분, 그리고 슈퍼챗 보내주신 분들, 채팅 참여해 주신 분들, 여러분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윤칼세 티비 윤창중의 조마이 뉴스를 시청해 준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